갓길 주차는 교통 정체 시와 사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지양하는 것이 좋지만, 급한 용무로 반드시 해야 한다면 선을 잘 확인한 뒤 간섭 없이 주차를 해야 됩니다. 아마도 많은 분들이 갓길 주차 시에 주변 차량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연석적으로 바싹 붙여서 주차를 하려다가 휠 및 타이어 손상을 시키는 경우가 종종 발생이 되게 되는데요. 갓길 연석에 칼같이 붙여서 주차를 하면서도 차량 휠이나 바퀴에 손상을 전혀 주지 않는 저만의 노하우를 공유 드려 드릴 테니 꼭 보시고요. 안전한 갓길 주차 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차량의 기능을 백 퍼센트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 튜브입니다. 지금 전방view를 이렇게 해놨, 해놨을 때 혹시 갓길 주차할 경우가 있는데요. 갓길 주차하시다가 아마 연석에 부딪혀서 휠에 기스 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지금 제가 연석으로 가보겠습니다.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이 view를 해놓고 가시면 보입니다. 연석이 지금 보이시죠? 오, 바퀴랑 있는 거 보이시죠? 어, 다시 뒤로 가야 되겠죠? 자, 자, 보이시죠? 지금 연석이랑 가까이 붙이시려면 보시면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. 가시는 거 보이시죠? 예. 연석하고 이렇게 안 부닥치기 위해서 여기 보이시죠? 칼주차. 연석하고 안 부닥치기 위해서는 요 좌우측 전방 view로 이렇게 하신 다음 주차하시면은 연석하고 휠이 긁히지 않게끔 주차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 around view 기본 view만 사용하지 마시고요. 여기 설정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들 보세요. 한 번들 보시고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특히 이 연석에 가깝게 붙여, 붙여서 주차를 해야 될 경우에는 꼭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